자, 우선은 여러분 제가 본계정에 이 선수들 좀 구매 중이었어요. 제가 좀 써보려고 했거든. 발롱도르 비니시우스 이번에 못 받아가지고 아마 그 울분을 과연 경기에서 터뜨려줄지 궁금해가지고 써보려고 그랬는데 매물이 없어. 그리고 이 선수도 이번에 공격수부, 이 두 선수 둘 다 공격수부거든요. 그래서 이 공격수부에 키 크고 힐투힐이라서 두 선수 한번 써보려고 사고 있는데 둘 다 안 사죠? 제가 뭔가 좀 특별한 것들을 좀 써보고 해보고 싶은데 발롱도르는 애초에 이 매물 자체가 잘 없나봐. 그쵸? 나오질 않네, 매물 자체가. 음. 어? 이거는 좀 해볼까? 팩깡을 좀 해볼까요? 아니면 여러분? 저거 좀 기다리면서 넥슨플레이 제가 이번에 플레이 포인트가 들어왔단 말이에요. 이거 사야겠다. 아까 그 소다형 방송 보니까 팩깡 하는데 되게 잘 나오던데? 지금 넥슨플레이로 받았는데 넥슨플레이 그 왜 이렇게 해자예요? 뭐가 계속 들어오네. 어, 십만 원 지금 제가 쓴 거 이거 들어온 거면 제가 돈을 이게 삼 퍼센트인가 들어오는 거 아닌가? 육 퍼센트 들어오나? 제가 썼던 삼, 사백만 원어치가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. 해자가 아니에요. 제가 쓴 만큼 들어오는 거라서 몇백, 몇백만 원어치가 들어오는 거예요. 지금 그냥 제가 저한테. 또끼님이 정말 칠만 fv 들어오던 또끼님도 개 많이 쓰시니까. 저는 근데 사실 지금 진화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이런 거 진화 누르는 거 솔직히 진보권 없이 누르는 거 에바잖아. 그쵸? 비디치 진보 없이 누르는 것도 오버 아니에요? 여러분? 비디치가 지금 팬카드 얼마지? 에바죠? 하, 이게 이터널이 가장 덜 부담이긴 해. 솔직히 말하면 열 개만 사도 천억이니까 한 백 개 사면 일 조, 오십 개 사야 오천억. 덜 부담이긴 한데 뭐 말디니 이번에 하한작 되고 있는 것 같던데? 말디니 내려오면 말디니를, 야, 씨. 사천억, 야, 이건 진짜 살만한데? 야, 또 내려왔어요. 얼토츠 다 내려왔네, 여러분. 하한작? 뭐야 이거? 언제 또 이렇게 내려왔어? 뭐 사서 쓸 거 없나? 좀 약간 색다른 선수들 사서 써보고 싶단 말이야. 지금 재밌게 뭐라도 좀 해보고 싶은데, 오, 얘 칠진 올라와 있네. 얘도 지단 칠진도 많이 내려왔네. 한작 됐구나. 아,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써보고 싶은데. 샬로트 칠진 이런 거 개 좋을 것 같은데. 이런 거 팔진 없나? 팔진 없겠죠 여러분? 이거? 진짜 개 좋을 것 같은데. 무지성 힐투를 그냥 다치면 다 뚫릴 듯? 사지면 개꿀. 사지면 쓴다. 없네요. 예, 제가 뭐 써보고 싶은 애들이 없어. 이런 거 딱 구해지면 한번 써봐야겠다. 음, 얘네도 그렇고 한번 좀 맛보고 싶은 애들은 있는데 매물이 구해지지가 않아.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뽑아야겠어. 아까 그 소다형이 하던 게 뭐예요 여러분? 이거야? 여러분? 소다형이 하던 게 천백짜리 저거예요? 우선 이거 하나 사고, 이거는 필수지. 우선 이거 사보고, 이거는 어차피 여기에서 갑자기 개비싼 거 나오는 거지. 띵! 아, 씨. 나이스! 라브제료 개꿀. 라브제료 개꿀이죠 여러분. 인정? 여기서 만약에 구천구백 안 나오잖아요? 그러면 좀 더 지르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구천구백. 야, 근데 구천구백 안 나온다. 구천구백이 안 나오면 여러분, 구천구백을 안 뽑아도 구천구백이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해요. 무조건 나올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어. 그게 뭐냐면, 이런 꿀팁 잘 안 알려줘요, 여러분. 네. 그냥 이걸 사면 구천구백이 나와요. 구만 구천 원을 지르면 구천구백이 나온다. 네. 매우 꿀팁이죠, 여러분. 몰랐죠? 아무도 몰랐을걸? 자, 저도 소당 따라서 한번 이거 까볼게요. 이거 진짜 잘 나오더라고. 그 형 하니까 하는 거 보니까. 우선 첫 번째는 그냥 하나 딱 까가지고 그냥 제물로 tp 딱 뽑으려고 했는데, 잠깐만, 백이십칠 이상인데? 독일! 스트라이커! 마리오 고메스? 어? 고메스 좀 비싸지 않나요, 여러분? 아, 아이씨. 아, 나 펠러는 좀! 오, 칠십 한 오백 되겠다, 여러분. 천백짜리니까. 어? 괜찮은데? 잘 나왔는데요? 팔십억이면? 자, 이번엔 센츄리온. 잉글랜드 센터백 스톤스 가자. 씨에이엠? 누구야? 맨시티요? 필포드, 너 얘 비싸지 않나? 이백억 아니야? 어? 백육억? 없어. 백육억이면은 아까 더해서 아까 팔십억이었으니까 어, 팔십억 먹었습니다. 아, 안 돼. 이러면 안 되는데. 좀 더 비싼 거 나와야 되는데. 어, 좋아요. 자, 아, 코파 남, 넘겨. 코파 쓰레기야. 어, 나이스. 어, 백삼십칠억. 백삼십칠억. 개꿀. 기마랑이스 팔십칠, 팔십 배 나이스. 개꿀. 자, 코파도 이제 봐야겠다. 안 되겠다. 자, 아, 제발. 독일이야 또? 어? 어! 콤파니? 콤파니 비싸지 않나? 얘 좀 비싸지 않나? 아, 구십이억 살짝 아쉽네. 앵커 맞나? 아, 스톤이구나. 아, 살짝 아쉽다. 그래도 백사십이억. 오, 나이스. 백사십이억 개꿀. 잘 됐는데? 괜찮은데요? 이거 배율이 괜찮네. 이번 거 천백짜리. 자, 아, 또 이거야? 우루과이! 포를란? 아이씨. 아, 콜리 에바야. 프란체스콜리 에바야. 아니, 어떻게 또 사비 알론소 형님이 이게 나와주신다고? 또 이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네, 이 형. 아, 역시 멋있는 형님이다. 백 배. 아, 너무 좋은데? 여러분, 진짜로? 아, 또 이거야? 독일! 스트라이커! 이번엔 고메스 가자. 진짜 루디펠로 나오지 마라. 아, 진짜로. 아이씨. 낄끼빠빠 해야지. 어? 야, 뭐야? 야, 왜 이렇게 잘 나와, 이거? 이백이십구억? 어, 뭐야? 개 잘 나오는데? 뭐예요? 아니, 진짜 잘 나오는데? 아, 팔십육억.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 어, 괜찮아요. 여기서 초대박. 아, 나이 팔십오가. 에헤이, 에헤이. 장난치지 마요. 장난 그만. 어, 장난 그만. 자, 그 다음은 레트로다! 스페인? 알비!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백이억. 아, 오십 배로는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. 안 돼요, 안 돼요. 아니, 뭐야. 왜 갑자기 티피 존나 떠? 버그 아니야? 안 돼요. 그만. 장난 그만 치시고 이번에 좀 비싼 거 주셔. 아, 뭐야? 아, 왜 이래? 뭐야? 아, 지금 여덟 개, 최근 여덟 개에서 선수 하나 나왔는데? 장난치지 마라. 마지막인데. 진짜 마지막인데 장난치지 마라. 어! 아이씨. 아, 나 이거 진짜. 아, 똥쓰레기잖아, 이거. 아, 팔십사억, 씨. 어? 야, 천사백억 먹었는데, 여러분? 여러분, 천사백십억 먹었는데요? 이만 오천 fv 여러분, 천사백억이면 개잘 먹은 거 아니야? 거의 육십 배를 먹었는데? 팩강에서? 잘 나온다. 심지어 아직 이것도 남았어. 이게 찐이지. 어, 아, 잠시만, 여러분. 이거 아홉 개만 더 있으면 네 개 깔 수 있는데, 솔직히 이거 못 참잖아. 솔직히 인정? 솔직히 아홉 개 못 참아. 이거 어떻게 참아? 인정? 아, 아홉 개 할 생각 없었는데 어쩔 수 없네. 어, 야, 이것도 어떻게 또 이거 마일리지 포인트 아홉 개 주냐, 이것도. 아, 어허, 넥슨 계략 지렸다, 이거. 설마 이거 S 나오게 해가지고 현질 더하게 하려는 이거. 설마 여기서 갑자기 B, A 딱 나와가지고 말도 안 되게, 어, 이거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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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가라는 신에 계시겠지? 오케이, 여기서 B 바로 나와야 돼. 어. B 바로 나오고, 어. 여기서 B 바로 나오고, 나이스. 이러면 이거 먹고 여기서 이제 두 개 사는 거야. 두 개 사면은 정 없으니까 세 개 사주고 마지막 여기서 S 나오면 좀 더 현질하는 신의 계시. 그럴 리 없고요. 저거까지 딱 까, 어, 뭐야. 근데 만 원어치 치고는 괜찮은데? 만 원에 오십칠억 오십칠 배. 야, 팩강이 더 나은데? <laughs> 잠시만요. 괜찮아. 나는 마일리지를 먹기 위해 한 거잖아, 사실. 툭툭툭. 자, 가자. 전광판은 우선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떤 선수, 어, 뭐야, 씨. 아, 이건 좀. 이러면 천오백억 정도 먹었네. 이만 오천에. 육십 배 됐다. 아, 아, 조금 아쉬운데. 본계정도 지금 뭐 할 게 없다. 여러분, 여기까지만 해야겠다. 본계정도. 와, 진짜 뭐 할 게 없네. 어.